최근 진짜 격변의 투자 시장이 정말 펼쳐지고 있는데 이 안에서 또 어떻게 투자를 하면서 살아남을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 정말 지옥을 맛보고 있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최근 주식시장의 상황을 보면은 진짜 롤러코스터도 이런 롤러코스터가 없잖아요. 이 지난주가 정말 그 지옥이었죠. 지옥 문 앞까지 갔다가 그나마 지금 좀 회복을 했습니다. 나스닥이 보면 만 사천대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만 육천대로 회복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순식간에 급락했다가 다시 또 회복을 해서 야, 지난주에 팔았던 사람들은 지금 막 눈물을 막 흘리고 있는 뭐 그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옥이 뭐 괜히 지옥이 아니라 같이 빠지고 있으면 그나마 괜찮은데 빠져가지고 던졌는데 다시 반등을 해버리니까 이제 미치는 거죠. 어쨌든 진짜 문 앞까지 갔다 왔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게 더 불안한 거예요. 근데 이 트럼프 대통령 이 원흉, 원흉은 지금 뭐라고 하죠? 내가 이렇게 국정 운영을 잘할지 몰랐다. 그래서 속을 막 긁어놓는 거죠, 지금. 내가 되게 잘했다 라고 지금 막 <laughs> 자화자찬을 하고 있으니까 금융자산에 투자하신 분들은 지금 뭐 화딱지가 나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롤러코스터를 우리나라만 타는 게 아니고 지금 뭐 미국인들도 다 같이 지금 이 판에 지금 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미국에서도 막 돌고 있는 그런 밈들이 많대요. 그래서 트럼프 시대에 외식을 하는 방법 해서 <laughs> 이런 것들이 막 돌고 있다고 합니다. 뭐 좀 뭐 쓰레기통에 막 도너츠 같은 거 뭐 이런 거 야채 같은 거 주워 먹고 하는 게 외식이다라고 할 정도로 지금 경제에 정말 큰 충격을 줬고, 특히 이제 자산시장, 특히 이제 주식의 대다수의 자산이 들어있는 미국인들 입장에서는 정말 지금 경기를 할 일이죠. 그래가지고 뭐 시위도 많아지고 어, 트럼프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지금 얘기들이 미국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는 그러면 피해가 없냐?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미국 주식에 투자하신 분들 많거든요. 특히 이제 국장을 떠나서 미국으로 갔던 분들이 작년 말에 많았잖아요. 그러면서 <laughs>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해탈의 경지에 도달해서 나스닥 감사제에서 모든 투자자분들께 감사의 뜻을 담아서 특별한 할인 가격으로 모십니다. 그래서 전품목 삼십 퍼센트 할인 뭐 이런 식으로 막 지금 뭐 또 밈이 막 돌고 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닌 게 진짜 지금 제일 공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등을 하긴 했는데 다시 빠지면 어떡하지? 이런 뭐 짤도 돕니다. 엔비디아 주주들 선상 파티라고 하면서 막 이렇게 도는데, <laughs> 그러니까 지금 선상 파티라고 해서 뭐 한잔해 뭐 이게 아니라 지금 이제 원양어선을 이제 빗대어서 지금 너무 상황이 심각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 바닥인 줄 알고 매수한 투자자가 이제 훅 빠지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제 지하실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이 주식이라는 게 정말 쉽지 않다라고 보는 게, 빠질 때는 진짜 바닥이 어딘지 그러니까 뭔가 하방 이 지지선이 없잖아요. 극단적으로 하면 진짜 상폐까지도 가니까 이게 정말 공포감에 패닉 셀이 나오기도 하는 게 주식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즘에 뭔가 재평가되고 있는 저축을 오히려 사람들이 다시 돌아보고 있어요. 원금이 보장이 되면서 연 사 퍼센트 정도의 확정으로 수익을 주는 상품이 있다고 하면서 지금 약간 좀 웃기려고 하는 얘기이기도 하지만 저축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였구나. 왜냐면 이게 주가가 막 상승하기 시작하면은 사실 저축하는 게 무의미해 보이잖아요. 저기서 막 이자 막 삼 퍼센트 받아가지고 사 퍼센트 받아가지고 이자 소득세 떼고 나면은 남는 것도 없는데 저럴 거면 그냥 에스앤피 투자해 라고 했는데 원금이 까져버리니까 아, 저축이 되게 중요하구나 라는 얘기들을 하는 거죠. 저도 이런 저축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인데 사실 젊을 때 아끼고 좀 돈을 모아라 라고 하는 거지 제가 평생 돈 모으라고 하진 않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하냐? 이 젊을 때 사실 골든타임, 이 저축의 골든타임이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나이를 들면 들수록 인생의 어떤 변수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변화구를 던지기가 어려워요. 나이가 한 사십 넘어가면 거의 이제 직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인생의 나머지 후반부가 거의 정해져 있는데 그 전에 최대한 변화를 일으켜서 이 뭐랄까요? 미래를 좀 도모할 수 있는 시기가 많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젊을 때 좀 아끼고 돈을 쓸 거면 좀 나중에 써라 라고 제가 얘기를 하지만 실제 실천하는 사람이 적어요. 왜냐면 아, 젊을 때 오히려 더 소비하기도 좋고 뭐 여행을 가도 더 즐거운데 나중으로 미루라니까 좀 싫은 거죠. 그래서 저축도, 어, 젊을 때 하기보다는 뭐 차라리 투자를 해서 불려서 나중에 뭐 돈을 더 많이 벌겠다라는 마음으로 뭐 투자했다가 또 이제 원금이 날아가면은, 어, 이제는 뭐 이도저도 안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죠. 최근에 이제 유퀴즈에 보면은 이제 유튜버 자치린이라는 분이 나왔었는데 요 분이 제가 알기로는 아마 우리 상남자들의 사연을 보내셔가지고 요 그걸로 통해서 또 이렇게 되신 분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자치린이님이 뭐 말 그대로 그냥 저축만 해가지고 이십 대인데 막 돈을 모아서 그걸로 뭐 이게 청약도 당첨되고 했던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뭐 딱히 어떤 다른 투자를 한다기보다는 순수하게 말 그대로 이제 근로소득과 뭐 이제 또 알바나 뭐 이런 걸 통해서 돈을 모으고 생활비를 극도로 줄여가지고 이 목돈을 만들면 그걸로 또 청약을 했는데 운이 또 잘 맞아가지고 집도 사고 그래서 또 그걸로 또 한번 또 자산이 늘어나는, 한마디로 이제 목돈이 모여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청약도 할 수 있고 하는 그 가능성이 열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돈을 모으기 전에는 야, 그런 거는 뭐 의미가 없어. 우선 돈을 불려야 돼 라고 하면서 뭐 어떤 분들은 일억을 모을 때까지 뭐 그냥 투자하지 말고 모아라 라고 하는 분도 있고, 아니다, 돈을 같이 불리면서, 어, 돈도 모아라 하는 분들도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쨌든 돈을 모으긴 해야 된다는 거죠. 그걸 뭐 누가 모릅니까? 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은데 안 하는 이유는 그럼 뭐냐 라고 생각해 보면 사실 정답은, 어, 비법이 없어요. 그냥 정답은 그냥 묵묵히 고생하면서 그냥 인내하고 참고 가는 거거든요. 그냥 지름길은 없고 그냥 가는 거죠. 근데 이게 거북이는 좀 느려 보이고 토끼가 되고 싶은 마음이 많기 때문에 한 방에 가려다가 사실 좀 삐끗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거기다가 이제 이런 저축을 해가지고 극단적으로 아껴서 뭔가를 하는 거에 대해서 반발을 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반감이 있는 분들도 많은 게, 왜냐면 이게 힘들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뭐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잖아요. 물론 제가 아까 말한 대로 목돈을 모은 다음엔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목돈을 모으는 걸 좀 같이 투자해서 불리면 더 좋은데? 라는 생각이 또 자연스럽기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약간 정도를 못 지키고 또 막 다른 데로 가버린단 말이지. 그러면서 또 꼬이니까 이게 실제로 하는 건 참 어렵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 가져왔어요. 저희 그 테이크어스 여기 게시판에 어, 써주신 이제 클로징님이라는 분이 써주셨는데, 요 순자산 뭐 돌파 이야기, 삼억 돌파 이야기를 이제 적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육생인데 어, 현재 뭐 중소기업에서 다니고 계시면서 이천오백의 연봉으로 시작해서 지금 연봉이 두 배 이상 됐으니까 사실 소득을 되게 늘린 그런 케이스인 거죠. 근데 이분이 그러면 순탄하게만 했냐? 뭐 그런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뭐 내용을 다 설명드리면 너무 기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저축을 구십 퍼센트 이상을 했었대요. 그러니까 연봉이 적어도 저축을 구십 퍼센트 이상 했다. 어, 내가 돈을 많이 버니까 저축을 많이 하는 거는 아닙니다. 저축은 그냥 의지의 표현 같은 거죠. 물론 내가 자취를 하고 그러면은 뭐 구십 퍼센트까지 저축은 못하죠. 가족이랑 같이 살면서 아니면 뭐 극단적으로 뭐 기숙사나 이런 데 살면서 주거비를 어, 아낄 수 있어야지만 저축할 수 있는 게 구십 퍼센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구십 퍼센트를 하면서 이분은 시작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부모님한테 돈을 드렸대요. 그래서 부모님이 자동으로 돈을 모아주시면 아, 나중에 뭐 목돈이 되지 않겠냐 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죠. 이분이 생각보다 저축하기가 쉬웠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저도 여기에 동의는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실제로 저축을 해보시면 느끼는 게 저축 자체는 쉬워요. 어, 근데 저축을 하고 있는 내 모습을 보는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힘든 거예요. 저축은 되게 간단한 거 아닙니까? 아, 내 통장에 들어온 돈에서 그냥 안 쓰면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극단적으로 라면 박스를 한 두 박스 삽니다. 그래서 그 라면만 먹고 살면은 돈은 다 해결이 되거든요. 돈이 모여요. 근데 그렇게 살면 뭐 건강이 망가져요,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건 부수적인 얘기입니다. 실제로 내가 힘든 거는 그렇게 하면서 생기는 뭐 주변 사람들의 걱정, 뭐 그게 내 걱정일 수도 있고요. 주변 사람들이 진짜 우려를 해서 나한테 얘기를 해주는 것들도 있어요. 그 중에는 조롱도 많고요. 그 비난하는 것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뭐 제가 아까 극단적으로 뭐 라면만 먹고 살아도 된다 이런 얘기 했지만 뭐 그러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아끼려고 마음 먹으면 아낄 수는 있거든요. 예를 들어 내가 회사를 다녀요. 회사 다니면은 점심에 뭐 도시락을 싸거나 뭐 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옆에서 막 수군거린단 말이지. 손가락질하고 뭐, 뭐, 뭐 틱틱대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것들이 힘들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축보다 더 힘든 게 사람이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극복하고 돈을 모았는데, 어, 결국에 그 돈이 부모님한테 모여 있는 줄 알았지만 부모님이 또 다 이렇게, 어, 어디다 또 쓰셨나 봐요. 날리고 해서, 어, 부모님이 돈을 모아놓은 줄 알았는데 돈을 다 날려버리니까 이분이 얼마나 또 허망했겠습니까? 어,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돈을 모았는데 이제 날렸던 돈까지 회복을 하려고 하니 어떻게 돼요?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는 안 되겠다. 돈을 더 빨리 불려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그때 이제 코인을 좀 하셨나 봐요. 그래서 코인판에 비중을 늘리고 아이씨오를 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말 그대로 이제 비상장 주식에 투자해가지고 상장하면서 빵 터지는 걸 노리는 그런 투자였는데, 실제로 이 아이씨오 해가지고 돈 번 분들은 코인을 만든 사람들, 창립자들은 돈을 많이 벌었는데 거기에 들어갔다가 날린 분들 엄청 많잖아요. 그러면서 계속 또 실패를 하더라. 처음부터 저축은 되게 잘 됐는데 그 돈이 계속 날아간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또 상심이 컸겠습니까? 어, 저도 주식을 한 칠 년 하고 부동산으로 바꿨는데, 이렇게 바꿨던 이유 중에 가장 큰 거가 저는 주식이 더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주식을 잘하는 분들은 주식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젊은 분들이 한번 주식을 해볼 필요도 있다고는 생각해요. 왜냐면 또 재능이 있을 수 있잖아요. 재능이 있으면 주식이 훨씬 좋은 투자예요. 기본적으로 국장은 세금도 없고 주식을 하더라도 세금이 뭐 엄청나게 부담되는 수준은 전 아니라고 봅니다. 부동산에 비해서. 거기다가 대응하기도 쉽고 세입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정책의 영향을 좀 덜 받기도 하니까 여러모로 저는 주식이 개인의 능력치만 충분히 좋으면 오히려 더 승부를 보기 좋은 거라고 봐요. 근데 문제가 뭐다? 주식을 잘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 라는 거죠. 어, 저도 주식을 진짜 미친 듯이 했었거든요. 스물한 살 때부터 한 칠 년 정도 미친 듯이 했는데, 어, 건설사 들어가서 부동산으로 바꿨던 이유는 어, 이걸 해보니까 저도 한계가 좀 오더라고요. 아, 이걸로 엄청난 부자가 되기가 쉽지가 않다. 한 해 잘 벌 수 있는데 또 막 깨먹고 다시 또 잘 벌면 또 깨먹고 이렇게 되니까 아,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근데 부동산으로 오니까 느릿느릿하지만 그래도 천천히 우상향을 하니까 이때는 뭐 미국장도 없었고요. 제가 할 때는. 그럼 여기서 레버리지를 써가지고 하면은 잘 되겠는데? 라고 하면서 이제 하면서 여기서 좀 답을 본 거죠. 그랬더니 좀 자산이 늘어나더라. 자, 그래서 이분도 이제 심기일전 해가지고 이제 부동산 투자로 이제 전환을 하셨는데, 이제 집을 사보면요, 여러분들 이제 느끼는 게 뭐가 있냐면 주식을 하던 분들이 부동산을 되게 만만하게 보는 게 있어요. 왜냐면 주식이 훨씬 변동성도 크고 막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부동산은 좀 쉬워 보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론적인 어떤 그 깊이는 부동산이 더 쉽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근데 부동산이 어려운 건 뭐냐면 계약서 썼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계약서 쓰고 난 이후에도 부동산은 다양한 사건 사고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데, 제가 항상 말하지만 부동산은 사람 문제가 제일 큽니다. 사람 문제. 부동산이라는 건 실물 자산이기 때문에 최소한 중개사도 상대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뭐 매도자도 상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임차인도 상대를 해야 되고요. 내가 나중에 집을 팔려면 어, 내 집을 사줄 매수자를 또 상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또 중개사, 수리해주는 인테리어 회사, 다양한 사람들을 막 만나게 되거든요. 거기다가 뭐 정책, 그리고 뭐 국민 정서, 여론까지 막 내 자산에 막 영향을 막 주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사람 상대하는 게 되게 힘든데, 이거는 부동산을 사봐야 알게 됩니다. 그전에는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이론 공부하고 책 볼 때는 사람 상대가 뭐가 힘들어? 라고 하는데 사보면 안다. 그래서 이분도 집을 샀는데 집 사고 나서 갑자기 가격이 급등하기 시작하니까 매도자가 안 판다고, 안 팔어, 돈 더 내놔 막 하면서 막 이제 막 진상을 부리기 시작하는 거죠. 계약서 다 썼는데, 계약서 쓰면 사실 끝이잖아요. 근데 뭐 어떤 분들은 그 잔금 계좌를 없애버려요. 돈을 못 입금 못하게 막 잔금 계좌를 막 없애버리는 분들도 있고, 뭐 그냥 열쇠 안 주고 비번 안 주고 막 이런 분도 있고, 뭐 소송하라고 하는 사람도 많고, 어떤 분들은 임차인을 맞췄는데 임차인이 완전 집을 완전 다 난장판을 만들어가지고 막 쓰레기 더미를 막 집안에 막 쌓아놓고, 뭐 그리고 도망가는 분도 있고, 뭐 유학생을 받았는데 유학생이 외국으로 나가버리고, 뭐 이런 뭐 다양한 일들이 막 많거든요. 월세 안 내고. 그러니까 마음고생들을 이제 하기 시작한 거죠. 이론만 가지고는 제가 부동산 투자하기 좀 어렵다고 말을 했잖아요. 그래서 임차인을 몇 번 상대하다가 아예 집 투자를 안 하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임대차 삼 법 이런 게 임차인의 입장에서는 되게 좋을 수 있잖아요. 내가 이제 나중에 돈도 벌고 뭐 하다 보면, 살다 보면 내 집을 또 임차를 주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다른 분이 또 우리 집에 임차를 왔을 때 좋은 분들도 많지만 진짜 이상한 사람들도 많단 말이죠. 그런 분들을 이제 상대하다 보면은, 아, 저는 그냥 부동산 안 할랍니다. 그냥 저는 그냥 실거주 한 채 사고 말게요 하는 분들도 많다. 자, 그러다가 어쨌든 계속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에 돈을 주면서 사 년간의 저축액이 증발되고, 잘못된 투기로 또 일 년짜리 저축액이 또 증발되고 하면서 제로에 갔는데, 그나마 부동산을 만나서 회복을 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좀 와닿았는데, 어, 물론 재능이 있고 투자에 되게 이성적이고 뭔가 그 소위 말하는 티제이들 있잖아요. 티제이들. 감정이 막 그 투자에 반영이 안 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주식을 그나마 좀 하는데, 어, 그래도 어려운 게 주식 아니겠습니까? 그러다가, 어, 부동산으로 오면 그래도 좀 일반적인 사람들이 성공하는 게, 아무래도 부동산은 좀 느릿느릿하고 좀 그래도 하락보다는 좀 천천히라도 올라가는, 우상향하는 속도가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뭐 이분은 일억을 모으라고 하지만 근로소득만으로 모으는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만큼 투자를 같이 병행하면 좋겠다 라는 얘기를 하신 건데, 어, 지금은 또 다주택 규제가 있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소액 투자하는 게 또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게 또 열리면 이제 일억을 모으기 전에 뭐 부동산 투자를 같이 겸하면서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강의를 만든 거를 이제 듣고 뭐 좋다라고 얘기도 해주셨는데, 어 제가 강의를 하고 하는 것들 중에는 대부분 이제 시행착오를 좀 줄여드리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제 시행착오라는 거를 잘 간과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론만 보면요, 이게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내가 참 겪어보면은, 아, 그때 이렇게 얘기했던 이유가 있구나라는 거를 내가 보통 당해보면 알 때가 옵니다. 그래서 제가 연봉 너무 비싼 집 사지 말라고 하는 것도, 어, 살아보면 그때 또 약간 후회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때 그냥 그렇게 가지 말걸 하는 걸 나중에 깨달으실 수도 있을 거예요. 물론 잘 사는 분도 있겠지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한국인들이, 그리고 한국인들 백 명한테 시켰을 때 가장 성공률이 높은 거는 근로소득을 최대한 높이고, 어, 저축을 해서 그 돈으로 이제 부동산, 뭐 정확하게는 이제 아파트를 사는 게 그나마 성공률이 높은 투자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 하나 빠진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걸 하라고 해도 잘 못해요. 그리고 이걸 하느니 그냥 뭐 금융자산이나 이런 변동성 큰 코인이나 이런 걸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자기도 모르게 글로 가는 이유가 이 인내심. 그러니까 인내심을 갖고 저축을 한다는 게 되게 힘들고요. 우선 거기다가 주변의 시선이 되게 문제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소득을 높였는데 인내심을 가지고 저축한다는 거는 궁상맞게 산다는 거죠. 궁상맞게 산다. 왜 그렇게 궁상맞게 살아? 라는 그 주변의 뾰족한 시선들을 무뎌지고 살아야 되는데, 그 주변 사람들과의 비교심과 자괴감 이런 것들을 무뎌지고 살아야 되는데 그게 힘든 거죠. 그러니까 인내심도 힘들지만, 저축하는 인내심도 힘들지만 주변 사람들의 이 시선을 무디고 사는 거, 그 과정이 힘들어서 부동산 투자를 아예 시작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부동산 투자로 돈을 좀 벌었다, 성공했다 하는 분들은 대다수 거의 구십구 퍼센트 다 이 두 가지를 참으신 거예요. 참고 견뎌내신 분들이 목돈을 만들고 그 목돈을 가지고 기반 삼아서 무언가를 선택했을 때 잘 된 거죠. 이 마음이 되게 조급해집니다. 뭔가를 저축하고 남들은 돈을 벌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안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마음이 되게 조급해지고, 내가 뭔가 차근차근 저축하고 있어도 주변에서 가만두질 않아요. 가만 안 둬, 진짜로. 야, 너 그렇게 살지 마라. 어, 너 어떻게든 좀 더 돈 좀 쓰고 살아라. 너가 차가 없으니까 연애를 못 하는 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요. 뭐 별의별 얘기들 많이 나옵니다. 너 지금 한번 젊을 때 여행 한번 갔다 와야 돼. 그러면 세상을 보는 시선이 달라진다니까? 뭐 이런 얘기를 막 듣게 되면은 이게 맞나? 내가 이렇게 맨날 일만 하고 거의 막 주 오 일, 육 일씩 막 일하면서 저축만 하고 맨날 집에서 막 넷플릭스 핸드폰으로 보는 게 유일한 낙인데 이렇게 사는 게 맞나? 한 이 년은 했는데 앞으로 오 년, 육 년 더 할 수 있나? 뭐 이런 막막함도 막 생기죠. 그러다 보면 이제 딱 이게 끊어지면서 이 근로소득과 저축이 같이 무너지고 무뎌졌던 내 마음이 다시 또 이제 뾰족해지면서 남들처럼 살아야 되겠다. 나도 돈 쓸 수 있어. 나도 돈 쓸 줄 알아 하면서 소비가 폭발한다. 인내심과 무뎌짐을 강조를 하면요, 대부분 이런 반응이 옵니다. 아니, 그렇게 뭐 따박따박 돈 모아가지고 뭐 언제 부자 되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서울 내 집 마련 가능합니까? 어차피 인생 한 방인데 한번 베팅하지 않으면 서울에 내 집 마련 못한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고요. 저도 여기에 일부 동의는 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인생을 바꾸는 건 베팅을 하긴 해야 돼요. 근데 그 베팅을 할 때 돈이 어느 정도 목돈이 있으면 부동산에도 한번 베팅을 해볼 수가 있는데, 돈이 작을 때는 부동산은 이제 못 들어가니까 그러면 이제 금융자산에서 베팅을 하는 거죠. 그럼 금융자산에서 베팅했을 때 성공하면 엄청난 부자가 되지만 여기가 워낙 변동성이 크니까 성공률이 높지는 않다. 그래서 한번 돈을 모아보고 부동산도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정도의 따-, 단계가 오면 선택지가 많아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이제 안타깝게도, 어, 제가 이제 가져와 봤는데 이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사는, 어, 그런 투자처, 이 금융자산, 주식 투자처를 보면은, 아, 다 레버리지예요. 세 배짜리 레버리지, 인버스 두 배, 뭐 인버스 세 배, 또 세 배 레버리지, 뭐 두 배, 뭐 인버스 두 배, 뭐 이런 것들을 사거든요. 우리는 레버리지를 엄청 사랑해. 우리는 그냥 한 방을 계속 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파민의 민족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 왜 이렇게 할까를 생각해 보면은 이게 자산 양극화가 더 심해지고 지금 똘똘한 한 채 때문에 막 더 막 내가 사고 싶은 집들이 막 더 비싸지잖아요. 그러니까 막 순식간에 막 이억, 삼억씩 막 튀어버리니까 저거 따라잡으려면 더 가야 된다, 더 좀 몰아쳐야 된다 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게 과연 좋은 결과로 올 것이냐, 이건 알 수 없는 거죠. 뭐 요즘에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워렌 버핏 이분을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결국에 이분이 진짜 현자는 현자예요. 그래서 항상 이분이 그 리스크를 잘 관리하셔가지고 위기가 올 때마다 이제 빠져나가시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참 대단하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주식시장은 조급한 사람에게서 인내심 있는 사람한테로 돈을 옮기는 그런 장치다. 어찌 보면 명언 중에 명언인 거죠. 주식을 살 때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에 확신이 있다면 흔들리지 마라. 공포가 만연할 때 탐욕을 가져라. 이런 얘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급락했다고, 단기적으로 급락했다고 팔지 마라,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빠졌다고 팔아버렸을 때 또 다시 회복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쩌라는 거예요 라는 얘기를 이제 하게 되는데, 당연히 이분은 이게 되니까 이렇게 부자가 된 거예요. 맞죠? 근데 일반 사람들은 이게 안 돼요. 이게 잘 안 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조급한 사람이니까 내, 내 돈을 지금 남한테 주게 되죠. 주식에 들어가면. 그리고 오십 퍼센트 이상 하락할 각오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투자에 확신이 잘 안 들어요. 그러니까 흔들리죠. 그리고 공포가 만연할 때 탐욕을 하라는데 탐욕이 많을 때 들어가고 공포가 많을 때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안 되니까 참 힘든 게 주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게 되면 주식이 엄청난 큰 부자를 만들어주는 장치인 건 저도 동의를 하고요. 저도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하락기를 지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또 회복이 되는 이 회복기까지 또 보면서 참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특히 이제 부동산 투자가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그나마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결국에 버틸 수 있으면 버틸 수 있으면 또 이게 회복을 좀 하거든요. 주식이나 뭐 코인 이런 것들은 빠졌을 때 버티기가 참 상대적으로 힘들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역설적으로 얘기하면은 부동산을 할 때는 버틸 수 있는 정도로 투자를 하는 게 맞는 거겠죠. 그러면 기회는 계속 이어지는데, 잘 하다가 한번 못 버틸 만큼 투자했는데 확 빠져버리면 그때는 이제 부동산은 보통 파산으로 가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지 않는 선에서 감당할 수 있는 투자만 할 수 있다면 부동산도 충분히 좋은 투자처다. 저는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런 생각을 해요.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은 자가 강한 것이다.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어찌 보면 투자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게 아닐까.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을 만큼만 투자를 하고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투자를 하면서 계속 생명 연장을 하다 보면은 결국에 실력도 쌓이고 좀 감도 예민해지면서 나중에는 정말 대박을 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때까지 갈 수 있는 사람들이 중간에 욕심내고 어, 못 버티고 무너지면은 어찌 보면은 더 잘 될 수 있는 사람이 좀 아쉽게 못하고 이제 멈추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저는 오히려 어, 좀 길게 보고 장기 투자로 꾸준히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또 만약에 급락을 했거나 손해를 본 분들이 있다면 이것도 다시 한번 좀 생각을 정리하셔가지고 이번에 손해본 거 장기적으로 또 메꾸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걸 또 단기에 또 레버리지 써가지고 회복해야지 라고 하는 순간 빠져나오지 못할 수도 있다. 살아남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